저는 비행시간 동안에 정말 영화를 한 <laughs> 특히나 20시간이니까 한 5, 6편을 <laughs> 보는 것 같아요. 물론 잠도 자지만 솔직히 이렇게 제가 좀 예민한 편이어서 잠을 비행기 안에선 잘 못 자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효율적으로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는 아이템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 제가 입고 있는 귀여운 <laughs> 바로 다람쥐 담요입니다. 이거를 제가 이렇게 예능 프로그램 찍을 때 실외에서 촬영할 때가 있어요. 특히나 이 가을, 겨울 시즌에는 덜덜 떨어서 핫팩이나 이런 걸로 완전 무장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이 다람쥐 담요 하나만 있으면 정말 끄떡이 없습니다. 이 담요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굉장히 크잖아요. 그래서 뭐 남자분들, 여자분들 상관없이 공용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그 포인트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 주머니 부분입니다. <laughs> 여기 이게 다 들어가니까 너무 편하고 그냥 핸드폰이랑 지갑, 뭐 이것저것 립글로즈 이런 거 싹 다 들어갈 것 같아요. 보들보들해서 이게 정말 뭐 흘릴까 걱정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우리 또 뭐 먹고 커피 마시고 이러면은 흘릴 수 있으니까. 근데 이게 이렇게 털어버리면 다 이게 사라지기 때문에 털어주면은 커피 같은 것도 바로 지워주고 굉장히 아무렇게나 빨아도 유용한 그런 제품. 솔직히 이 편안함은 정말 입어본 사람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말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. 여러분들 다들 입어봐야 아니까 꼭 한번 사서 입어보시길 강추합니다.